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자폐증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스스로 닫은 병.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자폐증은 없다, 요 책의 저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폐증에 대한 연구를 참 많이 했고, 그리고 직접 수천 명의 어린이들을 임상을 했습니다. 네, 이 발달 재활 임상을 하면서 다양한 케이스의 이 아동들을 만나고 또 부모 상담을 하면서 이 자폐증 어떻게 이해하는가, 네, 이 자폐증 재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또 자폐증 재활할 때 무엇이 중요한가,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폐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그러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이 오죽하면 이 아이보다 하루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죽고 나면은 이 아이를 누가 돌보는가, 이것이 이제 부모의 큰 고통인 거죠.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 이 자폐증, 우리가 쉽게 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책 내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자폐증이라는 측면들을 제가 이제 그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어린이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다른 어린이들은 예를 들어서 비행기가 됩시다, 비행기, 이렇게 비행기를 만든다든지, 나비가 됩시다, 나비 훨훨 이렇게 하면은 잘 아이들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이, 한 아이는 그냥 막 아, 아 하고 막 소리만 내고 막 돌아다니는 거죠, 이렇게. 그 아이를 보면서 저는 도대체 저 아이는 왜 저럴까라는 의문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제 이 자폐증에 대한 책을 접하면서, 아, 이 자폐증은 원인도 밝혀지지 않았고 치료 방법도 없다, 이 내용을 보면서 그렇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이 문제 해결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 20대, 그러니까 한 22살, 23살 때 여기에 아주 미쳐 있었던 거죠. 네, 여기에 미쳐서 완전히 이 아이들 교육하면서 이 아동들이 왜 이럴까? 도대체 왜 저 아이는 집중하지 못하고 왜 언어 활동하지 못하고 친구들과 놀지 못하고 이러한 모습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자폐증이라는 측면을 보게 되면은 이 카너, 네, 미국의 카너는 유아 초기 자폐증이다 해가지고 타인과의 관계를 형성하지 못한다. 그리고 언어 습득이 지연되었거나 언어 발달이 되었다 하더라도 언어가 의사소통에 쓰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언어 중에 이 반향어, 타인의 소리를 그대로 앵무새처럼 되풀이하는 경우, 그리고 사용하는 언어 중 대명사가 곧잘 혼동이 된다. 이러한 부분들. 그리고 반복적이며 강박적인 상동놀이나 행동을 보인다. 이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모습이죠. 신체적인 발달이나 외모는 정상이다. 기억력은 좋은 반면 상상력은 거의 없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거의 누가 봐도 자기 세계에 갇힌 아이구나. 그래서 스스로 자자를 쓰고 닫을 폐, 스스로 닫은 병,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떤 사람이 내가 정상적인 발달이 다 일어났는데, 그런데 내가 세상이 너무 싫어. 사람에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 그래서 나는 사람들과 이제 더 이상의 관계를 하지 않겠어 하고 스스로 딱 마음의 문을 닫았다. 그러면은 그게 자폐증이죠. 그게 스스로 닫은 병. 그쵸? 그런데 이 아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이 어른들 생각에 또는 이 카너 같은 정신의학자 생각에는 이게 스스로 닫았구나, 이렇게 이제 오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근본적인 발달의 지연이 일어났다라는 사실을 간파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이 자폐증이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오티즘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스스로 닫은 병, 닫은 병 이런 개념을 뒤집어 씌워놨는데 사실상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발달이 지체된 상태인데 막 이상 발달이 일어나게 되고 발달 불균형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저 같은 아동 발달 전문가는 이 부분을 본 거죠. 왜 이 아이가 발달이 불균형인가? 그리고 이상한 발달이 일어났는가? 이상 발달. 그리고 발달 지체가 됐는데 심각한 발달 지체. 그러니까 태아기 때부터 인간의 뇌는 끊임없이 발달이 되는데 이 뇌가 발달이 지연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핵심은 인간의 이 뇌세포는, 이 뇌세포가 이렇게 생겼다 치면은 이 이제 축색돌기가 있고 수상돌기가 있다 이렇게 치면은 이 뇌세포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데 뇌세포가 연결되면서 연결되는 순간 이게 생각이나 감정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과 감정은 현재, 현재. 그쵸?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생각과 감정은 뇌세포에 축적이 되면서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은 과거가 되는 거고 생각과 감정은 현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뇌세포가 연결망을 형성해야 되는데 이 뇌세포가 안 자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안 자라 있으면은 뇌세포 연결이 잘 안 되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뱀의 뇌, 물고기의 뇌, 그리고 개의 뇌, 뭐 코끼리의 뇌, 이게 소의 뇌, 이 연결망 능력이 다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뇌세포 연결망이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을수록 복잡한 정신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이 뇌세포가 축적할 수 있는 능력, 정신을 축적할 수 있는 능력이 좋을수록 우리가 아주 복잡하고 그리고 깊은 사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대뇌와 대뇌 변연계와 뇌간이 깊이 연결되어 있다? 깊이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깊은 사고를 할 수가 있는 것이고, 또 이 뇌세포가 뭐 우리가 측두엽이나 뭐 두정엽이나 후두엽이나 또는 뭐 전두엽이나 이런 부분들이 싹 다 잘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두뇌가 빠르게 활동할 수가 있게 되고 폭넓게 사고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기들 같은 경우는 사람인데 뇌세포는 끊임없이 이 뇌세포가 성장하고 자라고 하면서 복잡한 연결망을 형성하게 되면서 복잡한 이 언어 능력, 표정, 그리고 행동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복잡한 사고 능력, 그리고 다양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형성되는 것이 바로 인간의 정신 발달의 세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을 그냥 겉으로 보이는 현상만 보게 되면은 그냥 우리가 해가 뜨고 해가 지는구나 겉으로 보는 현상이죠. 그런데 지구가 돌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런 진리에 대한 탐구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폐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스스로 닫은 병 아니다라는 거죠. 스스로 닫은 병이 아니라 이거는 발달 지체인데 태아기 발달 지체, 태아기 발달 지체, 뇌세포들 간의 상호작용 발달 지체, 뇌세포 연결망의 발달 지체. 그래서 이러한 뇌세포의 성장과 뇌세포의 연결망의 발달 지체가 일어났다라는 것을 이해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뇌세포의 발달이 불균형적으로 막 일어나니까 어떤 부분, 뭐 예를 들어서 청각적인 측면은 막 발달이 돼 있는데 이 청각도 귀가 듣는 게 아니죠. 귀와 뇌세포들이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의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우리가 귀를 통한 자극을 통해서 뇌세포가 연결되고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완전히 동원돼 가지고 융합돼서 전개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듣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부분적으로 막 발달이 돼 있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발달이 돼 있는데 한쪽은 또 발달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뇌라는 측면들은 우주의 원리가 조화와 균형이죠. 그 조화와 균형을 가지고 발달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한쪽 측면만 계속 쓰면 그 부분만 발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폐증 아동들 보게 되면은 어떤 한 가지 재능을 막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에 계속 몰입해서 들어가고 다른 폭넓은 이 정신활동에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기능만 아주 그냥 우주 차원으로 발달이 돼 나가면은 도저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세계, 어떻게 보면 재능이라고 얘기하지만 한쪽 부분에서 보면은 발달의 불균형의 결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수십 권의 책을 쓰면서 이런 부분들을 규명해 왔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이 자폐증이나 발달 장애를 이해하고 우리가 발달 재활을 전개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핵심 부분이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과 앞으로 공유하면서 특히나 친구나 가족, 자녀, 뭐 손자, 이 자폐증이나 발달장애, 뭐 비디오 증후군이나 ADHD라든지 주의력 결함 과잉행동장애죠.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그 보면서 계속 영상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올려드리고, 또 이렇게 여러분들 궁금해했던 부분들을 제가 해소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발달재활 교사라든지 부모, 그리고 학자들, 아마 이 대한민국 교수들, 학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서양 학문을 그냥 받아들여 가지고 내가 학습해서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수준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한 학문을 통찰해 가지고 완전히 깨달아 가지고 그 전체를 완전히 통달해 버리게 되면 우리가 이 특수교육이나 이런 재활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문명 국가로서 리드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